안녕하십니까? 작년도 케이비오의 주인공 기아타이거스 편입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이십사 시즌 프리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종국 감독을 경질을 했습니다. 저때 안 좋은 일이 좀 있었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새로운 감독이 온 게 전화위복이 됐다. 올 사람이 왔다. 그리고 선수단 이 차 드래프트 이영범 선수가, 그리고 서건창 선수도 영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역한 옵션 중에 김도현 선수, 포수 권혁경 선수 다 누군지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시즌을 앞두고 김선빈 선수가 삼 년 삼십억에, 고종욱 선수도 이 년 오억에 잔류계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마 기억 잘 안 나실 거예요. 작년에 일 차 지명 조대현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낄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선수 윌 크로우 거의 크라이 됐죠. 그 다음에 내일 왜 왔는지 모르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지금서부터 프리뷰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 외국인 선발 투수의 연속성과 퀄리티가 중요하다. 왜? 기아는 국내 선수 삼 인방이 전부 좌완 투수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른손 외국인 선발이 명운을 좌우한다. 그리고 또 하나, 국내 좌완 삼 인방의 연속성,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의리가 양현종을 이제 넘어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양현종은 경기 운영 능력을 바탕으로 게임을 이끌어간다면 상대가 공략하기 어려운 투수, 구위로 어려운 투수는 이의리다. 그런데 이의리와 양현종이 비슷한 성적을 내거나 오히려 양현종이 더, 소, 더 좋은 성적을 낸다면 기아는 최상위권으로 올라가기는 어려울 거다. 그래서 저는 이십사 시즌 좌완 삼 인방의 에이스 노릇은 이제 양현종이 아니라 이의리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윤영철은 뭐다? 정말 좋은 오선발이다. 이제 눈에 익었다는 불안감, 이건 분명히 있을 거지만 윤영철은 오히려 이의리보다 덜 불안하다. 윤영철은 크게 흔들리거나 갑자기 무너지는 유형이 아니라 윤영철의 연속성은 솔직히 걱정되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양현종은 정신적인 지주이지 승리를 보장하는 보증수표가 아니다. 그동안에 수없이 던진 이닝과 나이를 감안하면 지금까지 부상 없이 던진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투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사 시즌 역시 양현종은 어떻게 해서든지 본인이 책임져야 되는 이닝은 소화해낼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근데 이제 양현종은 무조건 십삼 승 이상을 올릴 수 있는, 그리고 올려야 되는 상황은 솔직히 아니다. 그저 양현종은 로테이션을 묵묵히 소화하면서 십 승을 기준으로 기대할 수 있는 기대 승수를 낮춰야 되는 현실을 인정해야 된다. 이렇게 본다면 기아는 대체 선발이 중요한 팀이었어요. 여기 보시면 기아의 선발 후보들을 제가 쫙 적어놨습니다. 황동하, 이 친구가 대체 선발 일 순위가 될 것이다. 일단 너무 씩씩하게 잘 던진다. 그 다음에 김건국도 역시 대체 선발 후보다. 그런데 꾸준함에서는 점수를 얻지 못했다. 그래서 김건국은 황동하보다는 조금 떨어지고, 김현수도 기회를 한번 줘봤으면 좋겠다. 이 친구도 기아에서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파이어볼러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좌완 김기훈. 김기훈과 최지민 둘 다 선발 투수 유형입니다. 제가 봤을 땐.
그런데 최지민 선수가 필승조로 중심으로 성장했으니까 김기훈은 마땅히 갈 곳이 없어요. 그러면 대체 선발 말고는 김기훈 선수는 진짜 미친 듯이 좋은 공 던지지 않는 이상은 들어갈 자리가 없다라고 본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김기훈의 활용도가 붕 뜬다. 트레이드 카드가 아니라면 이 친구에게 보직을 부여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써놨냐 하면 여기에 다 필요 없고 외국인 두 명이 관건이다. 이 두 명만 똘똘하면 기본 이상은 무조건 간다. 단 이의리가 얼마나 연속성을 보여주느냐가 정말 중요하다. 이의리가 연속성을 보여주지 못하면 대체 선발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대체 선발들의 준비 역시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기아는 겉으로 보기에는 선발진이 문제가 없다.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이의리가 기복이 심하고 양현종이 조금 이제 떨어져 있고 생각보다 무슨 변수? 미묘한 변수가 꽤 있는 팀이다. 그래서 선발진은 기대와 불안이 공존한다 라고 제가 평가를 했습니다. 리뷰 보겠습니다. 김종국 감독 경질을 하고 이범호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그러면서 일 군 코치진들이 쫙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다가 딱 시즌 도중에 한 번 코칭 스태프 변동이 있습니다. 윌크로우 부상 대체 선수 캠 알드레드 오월 이십구일. 그러다가 윌크로우랑 일시 대체 선수인 알드레드 두 명을 다 바꿉니다. 한 날. 그리고 에릭 라우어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스타우트가 들어오는데요. 스타우트 같은 경우에는 포스트 시즌 진출이 안 되는데도 데리고 들어왔는데 그 스타우트마저 햄스트링 부상으로 구월 말에 시즌을 마무리합니다. 즉 기아는 작년에 우승이 가까워지니까 있는 거 없는 거 다 짜내는, 올해는 무조건 해야 된다. 종합성적 팔십칠 승 이 무 오십오 패 육 할 일 푼 삼 리 정규 시즌 압도적 일 위. 상대팀별 LG 십삼 승 삼 패. 이거 안 불쌍하냐? KT 구 승 칠 패, SSG 육 승 십 패, NC 십이 승 사 패, 두산 육 승 일 무 구 패, 롯데 칠 승 일 무 팔 패. 이해가 안 돼. 아니, 두산 롯데들한테는 못하면서 삼성하고 우리한테만 작살을 내고 앉아있고 이씨. 삼월 달서부터 사월까지 이십일 승 십 패 육 할 칠 푼 칠 리 개막 후 사 연승을 하고요. 임기영 선수가 옆구리 부상으로 말소됩니다. 자, 보세요. 임기영 말소, 사월 칠일 날 박찬호 말소, 사월 십일일 이의리 말소. 그런데 이십일 승 십 패를 합니다. 그때 이 판타스틱 불펜 곽도규, 최지민, 전상현, 정해영 야들이 미쳐 날뛰기 시작합니다. 오월달 십삼 승 일 무 십일 패 오 할 사 푼 일 리. 황동하가 드디어 오월 삼일 날 대체 선발로 한화전에 등판을 해서 오 이닝 삼 실점으로 어라? 깔끔.
그리고 오월 십이일 날 결국 크로우가 팔꿈치 인대 손상 판정으로 엔트리 아웃이 됩니다. 그리고 엔트리에서 빠져있던 이, 이의리가 이십구일 날 복귀하죠. 크로우 대체 선발 알드레드 영입 발표합니다. 그런 다음에 유월 달에 오할에서 마이너스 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안 좋은 소식이 빵 하고 터지죠. 유월 초에 이의리가 결국 얘도 팔꿈치 문제로 토미존 surgery 시즌 아웃. 그리고 약간 삐걱거렸잖아요. 그래서 요때 분위기 전환 차원에서 코치 보직 변경. 그러다가 칠월 달에 십오 승 칠 패 육 할 팔 푼 일 리 sweep sweep. 칠월 십오일 날 윤영철 허리 피로골절 판정 엔트리 아웃. 팔월 달 십사 승 구 패 육 할 구 리. 팔월 십일일 라우어 키움전 첫 선발 등판. 그리고 유월 십육일 십팔일 LG전 또 sweep. 시즌 LG한테만 세 번째 sweep. 그리고 팔월 이십이일 날 시즌 칠십 승에 선착합니다. 그런데 칠월 이십사일 날 일어나서는 안 될 그 네일 선수 턱 골절 사건이 팔월 이십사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구월, 시월도 뭐 아랑곳하지 않고 구월 십칠일 날 앉아서 정규리그 우승 확정했죠. 삼성 끝나면서. 이제 투수 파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선발 투수의 퀄리티와 연속성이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크로우가 부진 부상, 네일 시즌 후반 부상, 무려 한 시즌에 다섯 명의 외국인 투수를 운영을 했습니다. 대체 선발 포함해서. 기아는 대체 선발 옵션 확보가 중요하고 퀄리티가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황동하, 김도현 대체 선발 수적 확보는 물론이고 퀄리티까지 충분히 확보가 됐다. 국내 좌완 선발 삼 인방의 견고함, 양현종 건재, 이의리, 윤영철 각각 부상으로 이탈. 제가 우려했던 것 중에 기아 타이거즈가 선발에서 미묘한 불안감이 있다라고 한 게 결국은 우려가 아니었고 실제로 나타나 버렸다. 그런 와중에 네일은 어떤 성적을 보여줬느냐 하면 스물여섯 경기 로테이션을 소화했습니다. 십이 승 오 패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부상이 없었으면 서른 경기는 다 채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랬으면 십오 승 찍었을 가능성이 꽤 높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크로우 같은 경우에는 등판 날짜별 기록을 하나 좀 보여드리면 이 친구는 이게 전부거든요. 생각보다 등판했을 때 결과가 좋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승 일 패. 그런데 이 친구는 내용이 안 좋았습니다. 알드레드 아홉 경기 던졌습니다. 근데 또 완투 한 봉을 한번 했어요. 짜내고 짜낸 겁니다. 이 친구도. 알드레드 같은 경우에는 그게 있었어요. 대체 외국인으로 영입을 했는데 완전 대체 형식으로 꼼수 영입 관련이 있어서 다른 팀들한테 컴플레인을 좀 받았죠. 그때 케이비오에서 유권 해석을 내려서 문제 없으니까 시비 걸지 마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제 생각인데 케이비오가 이 문제 딱 터지고 나서 아마 이랬을 거예요. 이거 우리 생각 못했던 건데 백 퍼센트 그걸 생각할 수 있었던 애들이었으면 그걸 그렇게 만들어놨으면 안 되지. 워딩상은 진짜 문제가 없어요. 유권 해석을 잘한 거지 프런트에서. 그걸 딱 하고 나니까 타 팀에서 야 이거 이러면 안 되잖아. 케이비오가 뭐가?
어? 이거 문제가 좀 되겠는데? 아이씨. 아야, 문제 없다 그래. 문제 있다 그러면 시끄럽거든. 그 다음 좌완 선발 삼 인방의 건재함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그런데 이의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네 경기 던졌습니다. 처음에 한번 빠져요. 부상으로. 그리고 다시 복귀해요. 근데 결국은 다시 아, 얘가 팔꿈치가 안 좋네. 그래서 팀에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프리뷰에서 말씀드렸던 이의리가 시즌 아웃이 돼버립니다. 사실 로테이션 피처가 시즌 도중에 이탈을 해버리면 운영상의 데미지가 올 수밖에 없다. 근데 그게 하나도 아니었습니다. 워낙 기아가 대체 옵션들 활약이 좋아서 그랬지, 예, 이거 만약에 대체 선발들이 준비가 제대로 안 돼 있고 퀄리티가 떨어졌으면 기아는 우승 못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 페넌트레이스 일 위를 했을 거라는 가능성이 매우 떨어졌을걸요 아마. 윤영철도 오선발 옵션으로 잘 던지다가 칠월 이후에 부상으로 또 빠졌잖아요. 그럼 보세요. 뭐야 도대체. 기아 시즌 전에 오선발 중에 외국인 하나 빠져, 이의리 빠져, 윤영철 빠져. 이게 뭐야 이게. 다른 팀이면 망이에요 망. 절대지전 양현종. 이 양반은 기록을 좀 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서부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십일 년 연속 백칠십 이닝을 던졌습니다. 대한민국 이런 투수 있어요? 그리고 그 이천십사 년도서부터 이천이십사 시즌까지 이십삼 시즌 빼고 전부 십 승 이상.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이 사람은 집에 무슨 아이언맨 슈트 같은 게 있을 거라고. 팔이 너덜너덜해질 거예요, 시즌 끝나고 나면. 근데 팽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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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새 시즌 되면 너 남의 팔 또 갈아 끼고 또 나오는 거야. 내가 봤을 때 그래. 그거 아니면 이건 정상이 아니에요. 그 다음 대체 선발 일 순위로 꼽아드린 황동하입니다. 이천이십삼 시즌에 열세 경기를 던졌는데 삼 패만 기록했어요. 근데 이십사 시즌에 스물다섯 경기에 나와서 오 승을 거둡니다. 대체 선발로 시작해서 무려 스물한 번의 로테이션을 소화했습니다. 실질적인 이십사 시즌 로테이션 피처였습니다. 제가 대체 선발 일 순위로 꼽은 이유는 절대 피하지 않는 파이터 기질 때문이었습니다. 이 친구는 그 매력을 이십사 시즌 마음껏 발산했고 최고의 시즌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김도현 서른다섯 경기 사 승 육 패 세 개 홀드 칠십오 이닝. 김도현 선수를 보시면 이게 작년 평속입니다. 백사십팔 포심. 이 친구 이십일 년도 한번 볼까요? 포심 백사십. 이렇게 스피드업이 됐어요. 이게 가능하실 거라고 보십니까? 근데 이 친구가 가능하더라고요. 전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이게 되는구나. 그래서 저는 작년에 전반기에 선발 히트 상품 황동하, 후반기에 기아 선발 히트 상품 김도현. 자, 이제 기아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사 시즌 총 선발 등판 현황을 일목요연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양현종 이십구, 손톱 이십육, 윤영철 열여덟, 황동하 스물하나, 알드레드 구, 크로우 팔, 김도현 십, 라우어 칠, 스타우트 사, 그리고 이의리 사, 김사윤, 임기영, 김건국. 외국인 선수가 다섯 명이나 돌았다라는 건 선발 로테이션에서 외국인이 계속 불안정했고 심지어 네일까지 나중에 턱부상으로 빠졌고, 그렇게 따지면 기존의 선발 로테이션 스프링캠프 이전에 우리가 예상했던 네일, 크로우, 이의리, 양현종, 윤영철 중에 양현종 빼고 네 명이 다 이탈한 겁니다. 이제 기아 타이거즈가 얼마나 이십사 시즌에 선발진이 위태로웠었는지 타팀 팬 여러분들도 끝나고 나서 어 그러네 라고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기아는 절대 꽁으로 우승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기아가 안 될 팀이었으면 이렇게 선발이 박살나면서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갔을 거다. 그런데 이렇게 박살이 났는데 우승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얻은 게 있죠. 첫 번째, 이의리가 어차피 팔꿈치가 작년에 작살이 안 나고 참고 던졌으면 올해 작살 났을 겁니다. 그런데 작년에 작살 나서 수술했어. 재활했어. 작년에 우승했어. 오케이. 이의리한테도 잘 됐어. 그거 하나. 두 번째, 외국인 선수들이 나가 자빠지면서 생각지도 못했던 오른손 선발 투수 옵션 두 명 후보를 또 얻었어요. 자, 이제 이십사 시즌 불펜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해영 선수의 안정감 그리고 연속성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우완 필승조 장현식의 부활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 Primary setupman이 전상현 선수 하나란 말이야, 우완이. 그러니까 장현식 선수가 힘을 보태주면 분명히 전상현과 함께 primary 쪽은 문제가 없어지니까 장현식 선수가 어느 정도 힘을 보태주느냐가 진짜 중요한 시즌이다. 그리고 저기 최지민 활용도를 고민해야 된다라는 건 최지민 선수를 클로저로 정해영보다는 조금 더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생각도 전 개인적으로 갖고 있었습니다. 한참 최지민이 좋았을 때 볼빨은 정해영 선수보다 제 눈엔 더 좋아 보였거든요. 정해영은 변함이 없어야 된다. 이 얘기는 너무 당연한 건데 사실 정해영 선수가 나타나는 숫자에 비해서 내용이 불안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사 시즌은 숫자와 내용이 좋은 쪽으로 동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사 년간 쉴 틈 없이 던졌기 때문에 피로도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늘 우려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정해영의 이십사 시즌은 조심해야 된다. 최지민. 저는 최지민 선수가 우타자에게도 상당히 강하다라는 게 너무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최지민의 강점은 좌투수인데 우타자 몸쪽을 너무너무 과감하게 승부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최지민을 primary까지 격상을 시켜놨었습니다. 장현식은 숫자가 더 좋아져야 된다. 장현식이 숫자가 더 좋아지려면 부상 이슈에서 자유로워져야 된다. 이십삼 시즌 힘들었다. 장현식은. 적어도 이십이 시즌만큼은 숫자가 나와야 된다. 불펜 투수는 생각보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평자가 중요합니다. 왜 짧게 던지니까. 그래서 장현식 선수가 이십사 시즌을 앞두고 기아 불펜에서는 좌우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 적임자다. 즉 전상현 선수를 도와줘야 되는, 사실 이십삼 시즌은 전상현 선수가 장현식의 역할까지 혼자 다 했다. 그래서 이십사 시즌도 장현식, 전상현은 무조건 건강 이상이 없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정해영, 최지민, 장현식, 전상현까지를 primary 쪽으로 딱 말씀을 드려놨습니다. 자, 윤중현 선수는 타이밍을 뺏는 밑구리 투수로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맡아줬으면 좋겠다. 원포인트로. 임기영은 다르다. 동점 내지 일, 이 점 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일, 이 이닝을 롱으로 맡아줄 수 있는 옆구리라면 윤중현 선수는 완전 타이밍을 뺏어버리는. 그리고 선발에서도 제가 잠깐 언급했었던 김현수입니다. 근데 이 친구는 아직까지도 제가 봤을 때 기아에서 절대 미련을 못 버리고 있을 겁니다. 워낙 빠른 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준영은 안녕하시겠죠? 이 얘기는 뭐죠? 무슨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원포인트 느낌이 강한 선수다. 그래서 최지민과 함께 기아 좌완 불펜의 핵심이다. 그 다음 김대유와 곽도규가 힘을 보태줘야 됩니다. 이십삼 시즌 김대유는 시행착오가 좀 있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좌타 스페셜리스트로 경쟁력이 있다. 이 역할을 곽도규 선수와 경쟁해야 될 것이다. 누가? 김대유가. 김유신 마땅히 들어갈 데가 없다. 불펜은 정해영이 가장 큰 폭탄이다. 여차하면 최지민하고 보직 변경이 있을 수도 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 의견이다. 아무리 봐도 오른손 primary가 약해 보인다. 왜? 장현식 선수가 이십삼 시즌에 너무너무너무 부진했기 때문에. 기아 불펜은 좌완은 리그 최강이다. 전체적으로 보면 불안감이 존재한다. 우완에서 투수파트 종합. 선발 불펜 할 것 없이 기대대로만 되면 절대로 문제 없다. 특히 선발은 외국인 두 명만 버텨주면 무서울 것이 없다. 다만 대체 선발에 대한 준비는 정말 많이 필요해 보인다. 문제는 불펜에서 우완 primary 쪽이 상당히 어려워 보인다. 전상현 하나밖에 예상되는 선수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약간 조마조마하다. 지금서부터 결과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정해영의 안정감과 연속성이 절대로 필요하다 했는데 정해영은 충분히 성숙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장현식은 본인 몫을 충분히 해줬고 최지민 활용도 최지민은 기복이 조금 있었지만 정착 가능성을 보여줬다. 일단 정해영 선수 보시겠습니다. 정해영 선수는 제 걱정이 정말 우려였습니다. 예뻐졌어요. 야는 이제 끝났습니다. 의심 그만. 자, 최지민이 불펜 에이스가 됐으면 좋겠다. 될 자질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최지민 선수는 제가 작년에 깜짝 놀랐어요. 훅 떨어졌습니다. 퍼포먼스가. 평자가 두 배가 올랐죠. 평속도 별 차이도 없어요. 그러면 몸에 어떤 이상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후반으로 가면서 이게 전반기 후반기잖아요. 더블유아이피도 일 점 오팔이었는데 이 점 육삼으로 올라가고요. 피안타율이 일 할 구 푼이었는데 삼 할 팔 푼으로 올라갑니다.
출루율도 거의 오 할대로 올라가고 옵스는 뭐 예, 일이 넘어가고. 그래서 뭔가 우리가 알지 못했던, 즉 밖으로 노출되지 않은 그런 뭔가가 있지 않았나 후반기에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장현식의 부활 여부 중요하다. 장현식 선수가 작년에 칠십오 경기에서 삼 점대를 찍어줬습니다. 칠십오 이닝, 오 승 사 패, 십육 홀드. 이십이 시즌에는 이십일 시즌하고 진짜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너무너무 좋았잖아요. 그러다가 이십삼 시즌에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사이클이 좀 돌아오는 사이클이 이십사 시즌이 된 거죠. 무려 우투수가 칠십오 경기에 등판을 했고요. 이 칠십오 경기는 이십사 시즌 기아 타이거즈 팀 내 최다 등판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상현입니다. 사실 전상현 선수도 보면 점점 게임 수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이십이 시즌에 오 승을 합니다. 이십삼 시즌에 팔 승을 합니다. 이십사 시즌에 십 승을 합니다. 이게 뭐예요? 근데 일단 전상현 선수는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그냥 무지막지하게 스트라이크를 던져요. 전 그게 전상현 선수를 먹여 살리는 일 등 공신이고 정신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임기영, 이 친구 작년에 육 승을 했거든요. 저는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기아의 임기영 선수는 다른 팀에 있는 게 본인한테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평가를 안 하겠습니다. 임기영 선수의 역할이 절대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라 애매하다. 전 앞으로 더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임기영 선수는 기아에서 늘 소금 같은 역할은 분명히 했습니다. 곽도규. 아, 저는 이런 친구들 보면 짜릿짜릿해요. 바로 인생 역전하잖아요. 이런 거지. 로또 맞은 기분일 거야. 아까 프리뷰에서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김대유와 경쟁을 해야 된다라고. 그런데 투심 사십삼, 포심 사십오 좌투수가 끝. 여기 김대유 선수 제가 이뻐서 그냥 써놨거든요. 근데 여기 김대유 선수 빠지고 이준영, 곽도규, 최지민 대한민국 최고 좌완 불펜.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폭발한 게 기아가 페넌트레이스 우승한 거에 일조했다. 그래서 엠브이피 중 한 명이다. 이준영 역시 훌륭했습니다. 이 친구는 변태 중에 상변, 상변태예요. 직구 이십칠 점 구 퍼센트, 슬라이더 칠십 점 구 퍼센트. 그럼 이게 뭐예요? 좌타자 상대하잖아요. 사인 막 주고받잖아요. 이거 뭐하러 주고받아? 그냥 슬라이더인데. 근데 왜 못 치겠어요? 알면서. 이유는 딱 하나예요. 각도가 너무 좋아요. 슬라이더 각도가. 그래서 이준영 선수는 제가 봤을 때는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정말 좌타자 원포인트용. 김대유 선수는 완전히 밀렸어요. 곽도규한테. 거기에 김사윤 선수도 있었죠. 보시면 스물세 경기 던졌습니다. 게임을 많이 나올 수가 없어요. 워낙 최지민, 이준영, 곽도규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렇잖아요. 김건국도 대체 선발 패전조로 스무 경기 딱 나갔습니다. 기아 불펜은요, 정해영이 건재하면서 클로저가 딱 확실해지니까 문제가 없어진 거예요. 거기에 장현식이 부활할 수 있느냐? 응, 부활했어.
곽도규가 primary 역할을 했어. 저는 오히려 김기훈한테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김기훈은 보이지도 않았어요. 왜? 이준영하고 최지민이 있으니까. 그래서 불펜 왕국, 좌완 왕국이 됐다. 제가 봤을 때 기아가 우승할 수 있었던 건 대한민국 최고의 빠따들이 있었지만 저는 투수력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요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빠따가 안 좋으면 우승할 수 없다라는 거 인정입니다. 근데 투수가 안 좋잖아요? 오 위 안에 못 듭니다. 그래서 저는 기아 타이거즈가 우승한 건 빠따 때문에 우승했다라고들 많이 마스, 말씀하실 겁니다. 그게 틀렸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정작 기아가 버틸 수 있었던 건 투수 쪽, 특히 선발에서 빵꾸가 났던 부분을 너무 현명하게 잘 메워줬다. 제 방송 보시는 기아 팬 여러분들은 진짜로 기아 타이거즈의 작년 이십사 시즌 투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칭찬해 주십시오. 그들이 진짜 기아 타이거즈의 우승에 큰 역할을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